할렐루야. 수요예배 나오신 귀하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9장 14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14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14절부터 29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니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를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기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영화 Mission Impossible을 아실 것입니다. Mission Impossible. 톰 크루즈 주연의 영화입니다. Mission Impossible, 불가능한 임무라는 뜻의 제목의 영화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임무를 엄청 힘들게 어렵게 겨우겨우 그 임무들을 완수해 나가는 그런 영화입니다. 이 영화가 얼마나 히트를 쳤던지 1996년에 처음 시작된 이 영화가 올 여름에도 시리즈로 개봉한다고 합니다. 올 여름에 Mission Impossible 7, 벌써 7번째 시리즈가 나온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지만 그것들을 어렵게 힘들게 이런 과정을 통해서 결국에는 이루어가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만족을 누리고 또 흥미를 찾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때때로 이런 미션 임파서블이 종종 찾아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을 해야만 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미션 임파서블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한 아버지가 나옵니다. 17절, 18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또 22절에는 이 아들이 귀신에 들려서 어릴 때부터 불에도 자주 던져지고 물에도 자주 던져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신이 들려서 자기의 의지로 자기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아들입니다. 이 아들을 바라볼 때에 이 아버지는 가슴 졸일 수밖에 없습니다. 불에도 던져지고 물에도 던져지고 언제 아이가 죽을지 몰라 조마조마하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많은 사람을 고쳐주신다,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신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이 아이의 아버지가 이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부탁하였습니다. 내 아이에게 들린 이 귀신을 쫓아주십시오. 예수님은 변화산에 계셨습니다. 남아있는 제자들이 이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힘을 썼지만 결국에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누가복음에는 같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이 아들이 외아들, 하나밖에 없는 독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어릴 때부터 귀신 들려서 고통을 당하는 모습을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힘으로든 자기 가족의 힘으로든 주변 사람들의 힘으로든 이 아이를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겨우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났는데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 일을 하지 못했습니다.
불가능한 일 때문에 사람들은 때때로 절망하고 좌절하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아버지는 지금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좌절하고 있습니다. 이 순간 예수님이 오시는 걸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이미 많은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예수님께 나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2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하실 수 있거든. 예수님 할 수 있으면 좀 해주세요. 확신으로 믿음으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이미 많은 실패를 경험하고 나서 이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예수님, 예수님이라도 이거 하실 수 있으면 좀 해주십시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아멘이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아버지를 향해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케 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모세가 홍해 바다를 가른 이야기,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이야기, 아얄론 골짜기에 태양이 머무른 이야기, 기드온 300용사가 13만 5천의 미디안 군대를 무찌른 이야기, 소년 다윗이 거인 장수 골리앗을 쓰러뜨린 이야기, 눈먼 자가 눈을 뜨고 저는 자가 걷게 되고 심지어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이야기까지 성경은 처음부터 계속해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의 역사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능력이 없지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에 빠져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죄인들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지옥에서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죄값을 해결할 수가 없고 우리의 힘으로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히브리서 10장 39절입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죽음이라는 불가능을 정복하시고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정복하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부활 생명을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6절 27절입니다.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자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구원의 원리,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 구원의 원리는 우리의 삶의 원리와도 똑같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믿음으로 가능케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3절에서는 예수님께서 그러한 믿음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아이의 아버지에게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말씀하니까 이 아이의 아버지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나왔던 이 의심이 아직 남아있던 이 아이의 아버지가 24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의심으로 나왔지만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에게는 확신이 생긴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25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 아이의 아버지의 믿음을 보시고 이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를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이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에게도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이 자꾸자꾸 찾아옵니다. 여러 가지 질병들이 찾아옵니다. 관계에 있어서 어려움들이 찾아옵니다. 물질의 문제가 찾아옵니다. 시험이 있습니다. 취업의 문제가 있습니다. 자녀로 인한 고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해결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해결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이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귀신을 못 쫓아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하셨습니다. 이 제자들과 예수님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본문 28절 29절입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을 보면은요, 세상에서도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이루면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 감동을 받기도 합니다. 최근에 유행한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 굉장한 일들을 이루어 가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감동을 받잖아요. 세상 사람들도 힘을 다해서 노력하면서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 이루기도 합니다. 하물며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기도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한다고 되나? 기도한다고 되나? 하는 불신앙의 말은 입에도 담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안 된다, 못한다. 제가 학생들 가르치면서 목사님 이거 안 돼요, 이거 못해요 하면 제가 그때마다 이런 얘기합니다. 안 된다, 못한다, 힘들다, 어렵다 이런 말 하지 마라. 아, 목사님 이거 너무 어려워요. 안 된다, 못한다, 어렵다 이거 하지 마라. 제가 아이들한테 늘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느 학생이 찾아와가지고 저한테 무슨 허락을 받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거 안 된다 했더니 목사님 안 된다, 못한다, 안 된다, 못한다, 어렵다, 힘들다 이런 부정적인 말들은 우리 입에서 다 던져버리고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불가능을 가득히 하는 믿음의 말로 우리 입술을 가득 채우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불가능한 일들을 해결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찾아온 어려운 문제, 힘든 문제들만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한 꿈과 소원을 믿음으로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꾸고 불가능해 보이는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꾸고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세례식 때 세례 문답을 한다고 굉장히 바빴습니다. 여기저기 또 찾아다니면서 세례 문답을 많이 했는데 우리 이경숙 권사님 여기 계신데 이경숙 권사님 이 팔남매시더라고요. 그런데 팔남매 중에서 두 분이 아직 세례를 안 받았다고 했습니다. 첫째 오라버니가 엄궁에 계신데 몇 군데 몇 군데 세례 문답을 하고, 목사님 오늘 저녁에는 저희 첫째 오빠 세례 문답하러 가십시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갑시다. 그런데 목사님 아직 세례 문답 받는다고는 아직 말 안 했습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굉장히 바쁜 일정이었거든요. 그런데 목사님 아직 세례 문답 받기로는 안 했는데 근데 갑시다, 엄궁에 밤에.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 힘들겠다, 어렵겠다 이런 생각 1도 안 들었습니다. 1도 안 들었습니다. 권사님 좋습니다. 저는 그 권사님의 그 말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합시다, 갑시다. 그런데 우리 오빠가 절대 세례는 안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요, 갑시다, 해봅시다, 해봅시다. 그런데 권사님 기도로 준비하십시다. 권사님 기도 많이 하십시오. 저도 기도로 준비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자꾸 머릿속에 이 안 믿겠다고 한, 세례 안 받겠다고 한 이 오라버니의 마음을 어떻게 바꿔야 되지? 뭔가 공감대라도 다 있어야 되는데 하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머릿속에 살짝 스치고 지나간 생각 중에 하나가, 만약에 해병대라도 나왔으면, 제가 해병대 출신이잖아요, 그러면 어떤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이 되어서 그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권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아직도 온다고 말 안 했습니다. <laughs> 그래요, 가봅시다. 그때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내 요 앞에 왔대 하면서 이렇게 딱 올라가면서, 목사님 혹시 문전박대 당하더라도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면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보니까 부부가 계신데 아내분이 다리를 다쳐서 계셨습니다. 그래서 기도도 해드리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론을 꺼내서 권사님께서 오빠 이번에 세례 받자고 하니까, 아이 세례는 안 받는다, 세례는 안 받는다. 그래도 목사님이 세례 문답하려고 하는데, 아이 안 한다, 안 한다, 세례는 안 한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버님, 그래도 제가 멀리서 왔으니까 한번 들어는 보시고, 들어보시고도 안 받겠다면 억지로는 절대 못 줍니다. 한번 들어는 보시고 그때 말씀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해서 문답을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오셨고 어떻게 죽으셨는지 이런 이야기를 쭉 설명해 나아가는데 무표정으로 계시더라고요. 너무 표정이 굳어지면 제가 일부러 조금 재밌는 말도 한번 하고 또 조금 웃으면 또 이 이야기를 하고 막 하다가 담임 목사님 이야기가 나오면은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담임 목사님 설교를 너무 좋아하신다고 하셨어요. 아, 그래요? 하면서 또 이런 얘기 하다가 보니까 제가 예수님의 진리를 전하려고 할 때 아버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도 뭐 절에도 가고 해도 다 되지. 그때 제가 말했어요. 목사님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그렇죠. 그런데 저희가 절에 대해서 잘 압니다. 우리 목사님이 절에서 신학교 다니고 하셨잖아요. 아, 그렇지. 그거 내 알지. 그리고 그 양반 특공대 나왔다 애가. 그 이야기를 듣는데 제가 머릿속에 살짝 이거 한번 던져볼까? 던져볼까? 혹시 이거 하나님의 사인인가 싶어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 말씀 듣고 어릴 때부터 자라다가 제가 해병대를 나왔잖아요 라고 하는데 갑자기 옆에 계신 두 여성분들께서 해병대 나왔다고, 해병대 나왔다고 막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서 필승! 이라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그 무표정이었던 오라버니의 입이 귀에 걸리기 시작하셨어요. 마음을 활짝 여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세례 문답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믿음으로 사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아멘이라고 세 번이나 대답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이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2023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가능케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저에게도 목표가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우리 고등부에 전도되어서 온 친구들이 592명입니다. 600명에 가까운 친구들이 전도되어서 왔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1200명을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20명에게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1월 안에 출석 100명, 상반기에 출석 200명, 연말까지 출석 300명을 만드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불가능해 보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이 일들을 이루어갈 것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고 불가능해 보이는 꿈을 이루어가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